와, 죽을 것 같았어. 아. 아. 어.
아니, 철호 진짜 엄청 무서워한다. 아, 나 깜짝 놀랐어요. 들어가자마자. 아!
점점 등이 굽어.
아니야. 그래서 안내원이 답답해서 우리 앞으로 보낸 거야. 빨리 안 가니까.
그래.
네, 입장 도와드릴게요. 계산해 주시고요. 네, 랜턴 켜시는 바닥을 향해서만 비춰주셔야 돼요. 네, 오른쪽 자리 한 줄로 대기해주세요.
뭐야, 벌써부터 무서운데? 왜 그래, 이거 와.
야.
아이, 지금 입구야, 입구.
오른쪽으로 붙어주세요.
네, 1조 입장 도와드릴게요.
아, 나 심장 진짜 너무 뛰어.
앞으로 와주세요.
앞뒤 간격이.
네, 오른쪽으로 붙을게요.
어?
네, 오른쪽으로 밀착해 주시고요. 네, 2조 입장 도와드릴게요. 1조 옆에 한 줄로 대기해주세요.
아, 벌써 저거부터 무서워.
너가 날 잡아.
선진이 형 소원 성취해줍니다.
네, 다들 랜턴 켜주시고 바닥만 비춰주세요. 네, 랜턴 바닥만 비춰주시고요. 어깨 해주세요.
예.
1조 입장하겠습니다.
네, 왼쪽으로 가주세요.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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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잠깐만, 형, 아, 누나. 아, 누나 어디가 진짜요?
나갔어. 진짜 나갔어. 야, 저는 어딨어?
진짜 못 가겠어.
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어디로 가? 아!
아, 밝아요.
앞으로 가, 앞으로.
아니, 바닥만 비춰요.
야, 소라야, 바닥만.
차라리 바닥만 비춰. 바닥 비춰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야, 앞으로 가봐.
야, 앞으로 좀 가봐요. 바닥만 비춰.
벽이야, 벽.
바닥만 비춰.
지금 벽이라고. 야, 야, 뒤 좀 봐.
아니야, 바닥만 비춰야 돼.
야, 뒤 좀 밝혀줘봐.
바닥만 비춰야 돼. 아니야. 철호 형 들어가 봐.
아, 진짜 못 가겠어. 아, 진짜 못 가겠어.
알았어.
아, 저기, 야.
형, 앞에 잠깐 액션캠.
아, 저 북치고 계셔, 지금.
아유, 들어가.
아,
진행해야 돼, 진행해야 돼. 박철호 진행해야 돼.
이쪽에 안내해드릴게요.
어, 네.
야, 북치고 계신다, 이거.
씨! 야, 나 이거 못하겠어. 아! 아! 미안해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예. 죄송합니다. 어떻게 했어?
원래 이렇게 무섭나?
아, 진짜 못하겠어.
닥치로 왜 이래?
네, 아, 미안해요.
아, 제발.
아!
빨리 가, 빨리 가.
아! 와, 나올 것 같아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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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손 있어! 아! 아, 손이야! 아, 손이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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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지 마! 밀지 말라고! 밀지 마! 밀지 마! 밀지 마! 밀지 마! 밀지 마! 밀지 마! 밀지 마!
빨리 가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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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너무 무서워!
아, 왜 뭐 있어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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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반응! 반응 좀 해줘!
아!
누구세요?
아! 어디야? 어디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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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아, 아, 씨. 아, 씨. 아, 어디야? 아, 어, 와, 아, 아, 깜짝이야.
방광. 아, 왜 누가 있어?
아, 아, 미안해요. 아, 뭐 가셨어요.
아, 네.
아, 어디 있어요? 진짜봐요, 진짜봐요. 아, 하지 마! 하지 마! 뭐야, 뭐야? 뭐야, 뭐야, 뭐야? 뭐야? 오지 마!
아니야, 뭐 있어?
아!
아, 뭐 있어?
아,
빨리 가!
아, 나,
야, 일어난다, 일어난다.
아, 아, 아,
아,
오지마! 오지마! 씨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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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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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뭐 있어, 뭐 있어, 뭐 있어, 뭐 있어, 아, 뭐 있어, 아, 아.
뭐야.
저 감정 많이 타요. 나 보면 안 돼요.
아씨, 잠깐만. 제발! 밀지 마! 밀지 마!
밀지 마세요. 밀지 마세요. 밀지 마세요.
야, 오지 마! 싸울 거야! 오지 마! 오지 마! 싸울 거야! 오지 마! 아, 깜짝이야! 뭐야. 빨리 와, 빨리 와. 내 체크하고 있어.
뭐야, 이거 뭐야?
아, 왜? 왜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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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오지 마!
빨리 가!
아! 아, 씨. 미안해요! 미안해요! 야, 미안해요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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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씨. 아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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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아, 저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어디야? 쪽팔려. 아, 쪽팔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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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네.